친애하는 친구들에게 환영합니다. 판차탄트라의 매혹적인 세계로 고대 인도의 지혜와 도덕 이야기의 보고입니다. 이천 년 이상 전에 만들어진 판차탄트라 이야기들은 인도에서 가장 오래되고 사랑받는 우화 중 하나입니다. 이 이야기들은 동물과 자연을 사용하여 인생, 윤리, 그리고 지혜에 대한 영원한 교훈을 가르칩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한 매혹적인 이야기 중 하나인 거북이와 두 마리 거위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푸르고 활기찬 숲속에서 거북이는 그의 가까운 친구인 두 마리의 기러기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매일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숲의 고요한 아름다움을 즐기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숲은 심각한 가뭄에 직면했습니다. 한때 활기찼던 연못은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고 무성했던 초목은 시들기 시작했습니다. 동물들은 그들의 미래에 대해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거북이, 물이 사라지고 있어. 가뭄이 계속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기러기, 해결책을 찾아야 해. 멀리 떨어진 호수에는 아직도 물이 많아. 거북이는 절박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 호수에 갈 수 있을까? 기러기들은 친구를 돕기로 결심하고 대담한 계획을 생각해냈습니다. 기러기, 좋은 생각이 있어. 거북아, 이 튼튼한 막대를 물어. 우리가 각각 끝을 부리로 잡을게. 그러면 널 호수로 날라줄 수 있어. 거북이, 정말 멋진 생각이야. 하지만 내가 못 버티면 어떻게 하지? 기러기, 여정 동안 절대 입을 열면 안 돼. 우리를 믿어. 모든 게 잘 될 거야. 큰 희망을 품고 거북이는 막대를 물고 기대감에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기러기들은 각각 막대의 끝을 부리로 꽉 잡고 힘차게 날개를 퍼덕이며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숲은 빠르게 그들 아래로 작아지며 녹색과 갈색의 모자이크로 변해갔습니다. 땅은 그들이 점점 더 높이 날아오르면서 구별할 수 없는 얼룩무늬로 흐려졌고 바람이 그들 주위로 휘몰아쳤습니다. 거북이 생각하며 이것은 놀라워. 내가 날고 있어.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울 줄이야. 숲 위를 날아가자 아래에 있던 동물들은 놀라서 멈춰섰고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그들이 마을을 지나갈 때 사람들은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놀라서 입을 벌렸습니다. 눈이 커다랗게 떴습니다. 마을 사람 일, 저것 좀 봐. 날고 있는 거북이야. 마을 사람 이, 정말 놀랍군. 믿을 수 없어.
거북이는 자부심으로 가슴이 벅찼습니다. 그는 한 번도 이런 찬사의 중심에 있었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이 영광을 만끽하고 그래 나야 현명한 거북이야 라고 선언하고 싶었습니다. 거북이 생각하며 그들에게 말해야겠어. 내가 누군지 알아야 해. 그가 비밀을 털어놓으려는 순간. 그러나 그가 입을 열자마자 재앙이 닥쳤다. 거북이는 막대기에서 손을 놓고 하늘에서 추락했다. 마을 사람들은 놀랍게도 거북이가 떨어지고 마을 광장에 무거운 쿵 소리로 착지하는 것을 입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경악한 침묵이 공기를 가득 채우고 그 후에는 폭소가 터져 나왔다. 마을 사람 일, 저기요, 거북이가 넘어졌어. 어리석은 생물이야, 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마을 사람 이, 그는 입을 다물어야 했어. 위대한 인도 철학자가 말했듯이 침묵은 지혜를 양식하는 잠이다.